황제는 메비우스 특전대가 이 시설을 이용하여 공포스러운 외계 생물을 번식시켰다고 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치령은 무슨 수를 써서든 놈들을 박멸해야 한다. 전쟁기계 발리우스를 사용해야 혼종 수용소의 방어막을 통과할 수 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가 부품을 모두 수집하면 시작하겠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에이, 깜짝이야. 아이씨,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마음대로 하세요. 예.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고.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가!
가는 중이야. 불법 개조 무기를 한번 써볼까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 대원들은 무엇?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 재밌게 해줘.
광물이 더 필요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는 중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해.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도발적이야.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죽음도 날 막지 못해.
계속하세요. 라자.
그거 괜찮겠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뢰 준비 완료. 째깍 째깍.
우리의 적은 테란이다.
가는 중이야. 그러지 말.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적이 곧 자원이 될 것이다.
무슨 재미? 재미만 있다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급한 상황이다. 이런 곳에서는 죽고 싶지 않겠지?
이렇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준비 완료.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숨겨두고 싶어하지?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그러지 마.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가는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내 재밌게 해줘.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아, 예.
발리우스의 부품을 절반 정도 모았다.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후방 지원 대기 중.
자치령 함대 즉시 출격 가능.
이런 말 도발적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함대 경로 설정.
동맹이 전투 중이야.
메비우스 특전대 같은 자들은 본 적이 없다. 우리가 놈들의 설비를 이렇게 박살냈는데 아직도 연구 결과를 되찾으려 하다니. 연구 지역을 가로질러 달리는 열차에서 놈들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업그레이드 끝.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예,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네. 가자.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시키면 해야죠. 야, 야근이다.
그거 괜찮겠네. 가는 중.
광물이 모자라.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이 업그레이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저 열차는 네가 공격해오기를 기다리진 않을 거다. 훌륭하다. 열차가 파괴되었으니 메비우스 특전대는 아무 소득이 없을 것이다.
적대적 병력 발견. 경계를 강화한.
압박이 느껴지는군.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일꾼 좀.
적의 생체. 적이 기절했다.
동맹이 전투.
발리우스라 더는 공격을 견딜 수 없다. 이 혼종은 너에게 맡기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해냈구나, 사령관. 혼종의 위협이 제거되었다. 시간이 별로 없다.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날 재밌게 해줘.
무슨 일이죠? 네네. 네. 아예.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동맹이 교전을 광물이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대상이 짙어지고 있다. 전원 서둘러라!
타격 대기 중. 지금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끝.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을 붙잡아라. 잊었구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항상 이렇게 설득력.
함대 출격 준비를 마쳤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도 참 예쁘게 하지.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다.
도발적이야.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재미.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위험해.
정밀 타격 개시.
왜 완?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 있잖아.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녀석들이
공격 중이야.
적이 은폐 기술을 사용하고 있어. 하지만 우리에겐 탐지기가 있지.
곧 다른 열차가 이곳을 지나갈 것이다. 어서 저 열차에 대한 공격을 시작하라.
예쁘게 하지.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그거 괜찮게. 세상.
밤까마귀 가동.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이 준비됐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
반란군 녀석들이 모두 저런 운명을 맞이하면 좋겠군.
음? 그래서 부수는 건 나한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그러고 말고.
동맹이 전투 중이야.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마음 단단히 먹어라. 적군이 다가온다.
재미만.
부속 건물 완성.
그래서 기꺼이 도와주지.
적과 교전 중이야. APM을 올릴 시간이야.
기꺼이 도와주지. 날 재미.
출격 준비 완료. 혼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음? 도발적. 재미만 있다면야. 부수는 건 말도 참 예쁘게.
무엇을 원하나?
내가 왔다. 내가 왔다.
뭐든지 할게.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수용소를 파괴했다. 혼종 목표 확인. 시간이 별로 없다. 한순간도 낭비하지 마라. 대상 처치 완료. 이제 발리우스가 다시 싸울 수 있게 수리하겠다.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압박이 느껴지는군. 이 망할 혼종을 처치할 수 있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광물이 더 필요해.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곧 자원이 될 것이다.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이동시키려지?
우리 병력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어마어마하게 도와줘.
적이 기절했다. 지금 공격해라.
동맹 기지가 광물이 모자라. 캐리할 준비를 해.
한바탕 쓸어볼까?
도와줘.
다 쓸어버리겠어.
재미만.
광물이 부족해.
다 쓸어버리겠어.
이 지뢰로 한번 난장판을 만들어보지.
그러고 말고.
저승사자가 도착했다.
그거 괜찮겠네.
광물이 더 필요해. 바위는 널려 있는데 말이야.
기꺼이 도와주지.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내가 왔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 이제 부품이 다 모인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정밀 타격 개시.
세상에.
함대 출격 준비를 마쳤다. 출격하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발사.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적이 내 손 안에 있다. 어서 가서 처치해라.
동맹이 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적이 공격합니다. 준비해라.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문제 없습니다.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전장으로 보내주십시오.
후끈한데요, 대장?
광물이 더 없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불지옥에서 내가 왔다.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항상 이렇게 설득 기꺼이 도와주지.
지상이든
그거 괜찮겠네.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기꺼이 도와주지.
와, 보급품이 꽉 찼잖아. 여유 공간을 만들 시간이야.
수용소가 붕괴됐다. 혼종을 향해 사격 개시! 저 더러운 외계인들을 제거했다. 병사들, 너희에게 찬사를 보낸다. 모두의 위협을 내가 자치령에 잘 전해주겠다.